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접영 쉽게 하는 방법, 원리만 이해해도 접영이 쉬워집니다. 자, 대부분 머리가 잘 안 뜨는 이유는 물을 눌러주지 못해서인데 물만 아래로 잘 눌러줘도 몸이 잘 뜹니다. 근데 이 당기는 느낌이랑 누르는 느낌은 다릅니다. 물을 눌러야지 머리가 잘 뜨죠. 이때 호흡을 충분히 마실 수 있는 타이밍이 있어요. 근데 잘 가라앉으면은 마실 수 있는 타이밍이 없어요. 자, 물을 눌러주면 몸이 뜨는데 몸이 뜰 때 물을 밀어주면서 팔을 돌리면 됩니다. 뭔가 막 끝까지 밀려고 하는 모션보다는 물을 누르면 몸이 뜨죠. 이때 팔꿈치 힘 빼면서 허벅지 옆으로 뺍니다. 이 어깨를 크게 돌리면 어깨가 잘 안 돌아가니까 옆으로 돌린다고 생각해 주세요. 허벅지에서 옆으로. 우리가 접영할 때 힘들잖아요. 출수가 힘들면은 이 연습만 하면 됩니다. 자, 손이랑 머리가 들어가는 타이밍에 웨이브 들어가기. 자, 상체를 띄우고 호흡하고 손이랑 머리가 들어가는 타이밍에 웨이브 들어가기. 이렇게 해주시면은 웨이브 잘 들어가요. 자, 킥은 무겁게 차기보다는 가볍게 발목 스냅. 어, 왜 킥을 가볍게 차라고 했냐면요. 킥 세게 차잖아요. 어, 무릎 접어서 세게 차요. 오히려 저항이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냥 가볍게 발목 스냅으로 감 잡으라는 거예요. 자, 물속 자세 한번 보겠습니다. 자, 머리가 수면 위에 올라오려고 하죠. 이 머리가 뜨는 타이밍에 지금 물을 눌러줍니다. 이 물을 눌러주는 거예요. 팔꿈치 뒤로 안 빠졌어요. 물을 아래로 살짝 눌러줍니다. 뭐 시합 나가시는 분들은 이렇게 하시면 안 되지만 초보자분들은 이렇게 하셔도 돼요. 자, 물을 강하게 밀어내는 타이밍. 팔꿈치 면적이 작아졌을 때 출수킥 찹니다. 이때 몸이 앞으로 팡 튕겨져 나갑니다. 이 타이밍만 잘 맞춰도 앞으로 되게 잘 나갈 수가 있어요. 이 물잡기 면적을 바꾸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물을 눌러주고 난 다음에. 자, 그 다음에는 상체가 들어가는 타이밍에 입수킥을 찹니다. 자, 제일 중요한 거는 들어가기 전에 무릎을 접어, 접거나 뭐 예를 들어서 호흡할 때 많이 들어버린다 그러면 가라앉거든요. 그 상태에서 웨이브 들어가면 소용이 없어요. 상체가 들어가는 타이밍에 수평을 만들고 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물속 영상 한번 보겠습니다. 자, 머리가 뜨는 타이밍에 킥. 자, 이거는 길게 가는 접영입니다. 자, 왜 이렇게 하나요? 라고 물어보면은 어, 천천히 해야 타이밍을 잘 맞출 수 있습니다. 어떤 초보자가 빠른 접영하면서 타이밍을 다 맞출 수 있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천천히 하면서 이 타이밍, 박자, 물 잡는 감 이렇게 잡아보면서 연습을 해야 됩니다.
뭐 수력이 오 년도 안 됐는데 어, 빠른 접영을 한다. 음, 좀 힘들 수도 있지만은 이렇게 길게 타는 접영으로 연습을 하면서 어느 정도 빠른 접영을 시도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음, 무조, 무조건 빠른 접영 한다기보다는 어, 길게 타면서 이런 감각적인 거를 만들어 놓으면서 빠른 접영을 어, 같이 병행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오늘 접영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자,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영에서 가장 멋진 영법 butterfly 나비 같아 훨훨. 현실은 퍼퍼 뻣뻣한 척추 신경 눌려 척수. 내가 알려줄 수 있는 노하우 열 가지 알려줄게, 따라와. 첫 번째, 몸의 수평부터 만들어. 수평이 깨지면 저항이 크다. 수면에 가깝게 붙어라 몸뚱이. 두 번째, 발목 스냅을 하나요? 강한 킥은 발목 스냅을 하지. 두 발로 찰싹 두 번을 차지. 입수와 출수 약강 약강 박자를 맞춰 들어가고 킥. 머리 뜨면 킥. 세 번째, 출수가 안 되니 집중해 들어봐. 누르면 끝난다. 누르면 끝. 손으로 물을 아래로 눌러. 몸이 뜬다, 몸이 뜬다. 위로 뜨면 밀면서 빼.